저는 여기에 오면 이름이 비비로 바뀝니다. 아, 손님 어떤 거 사시는 거예요? 쟤네들 참 귀엽죠? 잘 잤니 얘들아? 자기소개해주세요. 소개해주세요. 소개해주세요. 롯데 광고? 한다.
호텔이요?
너무 많은데.
어쩐지 어제랑 옷이 똑같네.
아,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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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좀 비켜주시잖아요. 아, 잘 잤다. 어머! 일어나자마자 카메라를 켜는 거 반칙 아, 빨리 출근 준비를 해야겠다. 안녕하세요, 동돈이TV의 똥돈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자취방에서 이제 출근을 하는 브이로그를 찍으려고 카메라를 켰고요. 오늘은 러쉬 출근 브이로그고요. 자다가 일어났는데 갑자기 카메라를 켜가지고 너무 부끄러워. 우선 옷부터 갈아입어 줄게요. 의상은 all black이고요. 검은색 옷 아니면 흰색 옷을 입어야 돼가지고 간단하게 찌밀이랑 달걀을 먹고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상에서 먹으면 바다에서 먹는 느낌? 약간 비린내도 나면서 이건 구운 달걀이고요. 이빨을 닦겠습니다. 제가 이빨 닦는 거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허리를 구부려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고요. 화장실에서 조금 자랑할 만한 거는 이거 보이시죠? 이게 컵인데 자석으로 돼 있어서 물때가 끼지 않는 그런 말이 있죠. 성공한 자는 이불 정리를 한다. 마스크까지 껴주고 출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근을 해볼게요. 제가 출근 영상만 지금이 거의 세 번째인 걸로 알고 있는데 매번 좀 다른 느낌? 우선은 제가 러쉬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를 켜겠습니다. 여기가 제가 일하는 러쉬입니다. 안녕. <laughs> 여기는 백룸이고요. 여기서 물건이랑 저희 옷을 갈아입는 <laughs> 곳이죠. 이게 저희 러쉬 유니폼이고요. 저는 여기에 오면 이름이 비비로 바뀝니다. 비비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네, 일단 컴퓨터를 켜주겠습니다. <laughs> 아, 뭐가 부끄럽냐. 여기 있는 fresh 마스크 존에 얼음을 채워 넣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나뭇잎을 깔아주고요. 이렇게 재료들을 하나씩 올립니다.
여기에 올라가는 갖가지 생재료들을 올릴 건데요. 로즈칙스 같은 경우에는 장미를 올려줄 겁니다. 저는 아침마다 이렇게 장미를 자르는 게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하면 아침 준비는 50% 완성입니다. 그 다음에 이 젤리들을 뚜껑을 열어주면 됩니다. 젤리들 참 귀엽죠? 잘 잤니 얘들아? 저는 항상 이렇게 러쉬 물건들과 대화를 하면서 물건의 상태 이런 거를 체크. 오늘은 좀 파릇파릇한 느낌을 주기 위해서 이거를 몸에 뿌리고 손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겠습니다. Guardian of the Forest는 뭔가 숲에서 뒹굴다 온 그런 향이 나는 제품이고요. <laughs> 저 제품 설명 진짜 잘하는데 카메라 앞이니까 조금 떨리네. 네, 밖에서 화장실 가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요즘 자취를 하니까 이렇게 백화점 화장실 쓰는 게 정말 좋더라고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해주세요.
아, 다시, 다시.
아니,
안녕하세요.
왜 명찰 안 들고 왔어요? <laughs> 사포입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누군지 소개해주세요.
저 민서라고 하고요. 너무 부끄러워서 못하겠어요.
아.
안녕하세요.
머리 잘랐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출근한 소감이 어떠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소개해주세요. 소개해주세요. 11월 가게수 오늘의 목표는 선물 포장시 날랩이랑 틴케이스가 새로 들어와가지고 틴케이스랑 또 저희 홀더 저것도 많이 찾으셔가지고 그거랑 같이 지원하는 거고요.
우리 다 같이 소원 모아주세요.
다시 찍어줄게.
한타로 할까요?
한다, 한다, 한다?
광복이라고 했어. 롯데 광복이라고.
아, 롯데 광고?
한다, 한다, 한다. 아, 다시 한 번. 아, 다시.
가보 필요하세요? <laughs>
원맨쇼 아니야, 원맨쇼?
말도 안 해요, 근데. <laughs> 다른 공간이어야지. 저희는 이제 밥을 먹으러 가는 쉬는 시간입니다. <laughs> 컵밥을 샀는데 여기 전자레인지가 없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따뜻한 물로 중탕시키고 있거든요. 도대체 어느 세월에 먹을지 모르겠네요.
우리는 줄 거 없나?
뽀뽀해줘요, 뽀뽀.
아, 안 돼.
그놈의 많은 치.
호텔 오라고 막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갔어요.
갔다 왔죠.
호텔이요?
나왔는데.
어쩐지 어제랑 옷이 똑같네.
<laughs> 다 먹고 올게요.
한결.
<laughs> 저희는 지금 꽃집을 가는 중이에요.
어? 이미 꽃집인.
안녕하세요. 러쉬에는 이렇게 fresh한 꽃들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또 손수 가져가고 있는 중이니까 장미도 같이 가져가고 있어요. 불쌍해 보이는데?
아! 어때요? 하나씩.
아, 손님 어떤 거 사시는 거예요? 줄 세워주세요. 저는 러쉬 제품 중에서 슈퍼밀크를 항상 써요.
어,
왜냐하면 그러면 이거를 뿌려주시면 되거든요.
어머머머.
저는 이거 따로 구입하진 않아요. 왜냐면 와서 쓰면 되니까 굳이 구입.
그러니까.
네, 지금 쉬는 시간이고요. 오늘 백화점에 유니클로랑 자라가 세일한다 해가지고 에스컬레이터에서 사람들이 자라랑 유니클로 너무 많이 들고 다니시길래 오늘은 꼭 한번 가서 계약 해놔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욕실에서 가보겠습니다. <laughs> 냄새 나는데? 진짜 더워 죽겠기만 하고 하나도 못 건졌다. 저는 이제 퇴근할게요. 퇴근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갈게요. <laughs> 와. 이제 저녁을 좀 먹어보려고 합니다. 오늘 직장인의 저녁은 엄마가 집에서 해주신 이 오뎅탕을 그대로 끓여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대로 넣어주시고 끓여주기만 하면 저녁 완성! 반찬은 거의 3가지 이상 먹으려고 노력하는 편인데 우선은 이런 장아찌 고추, 고추 참 좋아해요. 그 다음에 멸치, 멸치 같은 남자는 별. 그 다음에 일미, 다 저희 엄마가 해준 거고요. <laughs> 저는 손 하나 까딱 안 했어요. 반찬들이 카메라에 가지고 <laughs> 조금 이상한 구도로 불편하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집밥이 그립다 그립다 하는데 다 집에서 만든 다 먹고 올게요. 설거지는 제때제때 해야지 벌레들이 안 생기거든요.
저는 씻고 왔고요. 자기 전까지 유튜브를 편집을 하고 잠을 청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자취를 하고 싶었던 큰 이유 중에 하나가 집에서 싹 다 벗고 돌아다니는 걸 예전부터 하고 싶었거든요. 지금도 다 벗어. 직장인 유튜버들이 일하고 일 마치고 집에서 또 자택근무를 한다고나 할까? 그래도 저는 다행히 폰으로 편집을 해가지고 지하철에서도 틈틈이 편집을 하고 버스에서도 편집하고 뭐 이렇게 틈틈이 할 수 있어서 그나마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자려고 잘 준비를 다 했고요. 불을 한번 꺼볼까요? 불을 끄면 얼마나 어두울지. 생각보다 안 어둡네요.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수고하셨고요. 뭐 그중에서 제가 제일 수고했지만 여러분 다들 오늘도 재밌으셨다면 가죽이 무서운데. 오늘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 저는 이만 옷 다 벗고 자야 돼가지고 안녕!